매력폭발 2021 FILA 신상 백팩. 이번 FILA 신상 백팩 너무 이뻐서 고르기 어렵지? 지금부터 내가 포인트만 쏙쏙 집어줄게. 일단 이 친구는 너무 착해. 가격이 신규 가입 할인 받으면 89,000원. FILA 백팩이 80,000원대라니 너무 착한 거 아니야? 디자인도 심플하고 트렌디해서 캐주얼한 스타일에 너무 잘 어울려. 게다가 크로스백으로 쓸 수 있는 미니 파우치까지 같이 줘서 80,000원대에 가방이 2개. 대박이지? 안 그래도 짐 넣으면 무거운데 백팩까지 무거우면 되겠어? 이 백팩은 840g. 요 책 한 권 무게밖에 안 나간다고. 게다가 요 그라데이션 디테일들이 딱 센스 있게 스타일의 포인트를 줘서 좋아. 컬러도 이렇게나 다양해. 마지막 백팩은 살짝 힙한 느낌이지? 힙하게 입고 매면 더 잘 어울린다고. 키링도 걸고 배지도 달고 카드는 여기 히든 포켓에 쏙. 어때? FILA 신상 백팩들 포인트만 꼭 집어봤는데 다 매력이 다르지? 지금 공식몰에서 마음에 드는 백팩 고르고 1만원 할인도 받자. 안녕!